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영화에 대해서 하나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당히 오래전에 나왔던 영화 중에 영화인데요. 10일 안에 남자친구에게 차이는 법이라는 영화입니다. 이 영화는 뭐 보신 분들도 꽤나 많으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도 이 영화를 상당히 좀 흥미있게 많이 봤던 기억이 나고 또 이제 수업에서 이제 많이 활용을 하기도 했던 영화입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두 남녀가 서로 서로에게 이제 그 10일이 넘어가면 서로를 관심을 갖지 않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만들려고 이제 상당히 노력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두 남녀가 사랑에 빠진다는 그런 이야기가 쭉 이어집니다. 그래서 이 영화의 이제 제목에 나오는 10일 안에 남자친구에게 차이는 법, 이걸 영어로 이렇게 쓰면 어떻게 쓰느냐? 자, 바로 화면 보이시죠? How to lose a guy in 10 days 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걸 좀 이제 문법적으로 좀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자, How to lose a guy in 10 days 라고 나왔죠? 자, 이걸 좀 설명을 좀 드리면요. 우리가 이 how to라는 것은 이제 뭐냐면 영어에서 뭐뭐하는 방법이란 뜻이에요. 뭐뭐하는 방법. 그래서 how to, 예를 들어서 난 자동차 운전하는 법을 몰라. 그러면 어떻게 쓰겠습니까? I don't know. 이렇게 쓰고요. 그 다음에 how to를 써요. How to drive a car. How to drive a car. 그러면 이 how to가 뭐뭐하는 방법이죠. 자동차를 운전하는 방법을 몰라 이런 뜻이 되겠죠. 그렇죠? 그래서 이 how to는 뭐뭐하는 방법이고 뭐뭐하는 방법. Lose는 원래 잃다는 뜻이에요. 잃다. 뭐 guy 하면 보통 이제 남자를 가리키는 경우가 많죠. 물론 여성을 가리킬 때도 있어요. Hey guys 이러면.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남자친구라는 의미로 이제 쓰인 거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boyfriend라는 말로 알고 계시는 그런 표현이죠. 그 다음에 in이라는 것은 뭐뭇이 지나서 그런 뜻입니다. 10 days죠. 뭐 그런 뜻도 있고 이제 뭐뭐 안에라는 뜻도 있으니까 10일 안에 남자친구를 잃는 방법, 이게 직역인데 이걸 이제 우리말로 좀 더 의역을 해서 10일 안에 남자친구에게 차이는 법이라는 내용의 영화입니다. 상당히 내용이 이제 로맨스도 있으면서도 코믹한 내용들이 상당히 많고요. 또 상당히 재미있는 그런 표현들이 많습니다. 영어 표현들도 많고 그래서 여러분에게 상당히 좀 강추하는 그런 영화입니다. 그래서 이 영화를 안 보신 분은 이렇게 꼭 보시면 상당히 좋겠습니다. 이 책은 이제 제가 아는 그 한 분이 이제 저에게 선물로 주신 책이에요. 제 선물로 주신 책이고, 그래서 여러분도 이제 제가 이제 이런 영어 이런 표현들을 좀 많이 가르친 경험이 있어서 그걸 통해서 이렇게 썼는데, 휴게소에서 이 포켓북을 보고 이제 이 팝송과 문학을 강의해 주는 이제 제가 생각이 나서 이제 샀다고 그러고요. 영화 대사 중에는 이 영화도 이제 있었죠. 제가 이제 여러 표현들 중에. 그래서 늘 지식보다는 교양, 재미, 명쾌함을 주시는 제게 고맙다고 이제 선물로 주셨습니다. 그리고 저를 알고 있는 게 자랑스럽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선물로 이렇게 주셨습니다. 이렇게 표시로 이렇게 손글씨를 쓰셔가지고요. 여러분도 이 책을 잘 읽어보셔서 상당히 좀 재미있는 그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